미국 전체에서 발생한 총 코로나19 환자가 400만 명선을 넘어설 전망입니다. 연방 정부가 개발 중인 코로나19 백신 6억 명 접종분을 확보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와 공화당이 실업수당을 단기 연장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뉴욕시가 올 가을학기 등교 수업 여부는 가을학기가 시작되기 직전에 결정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국립대 무상교육 장학제도인 엑셀시어 스칼라십 운영이 중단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뉴욕시 정부가 세입자 강제 퇴거를 방지하기 위한 조치에 나섰습니다. 내년 미국의 합법 이민 규모가 오바마 행정부 때의 절반 수준으로 감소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역대 최저 수준인 주택 모기지 금리가 올 연말 2.75%까지 더 떨어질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이웃에게 희망을 주는 은행, 뉴 밀레니엄 뱅크. 뉴 밀레니엄 뱅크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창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전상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밤 자정을 넘기면 미국 내 총 코로나19 환자가 400만 명 선을 넘어설 전망입니다. 캘리포니아 주에서 나온 총 환자는 42만 2천 명으로 그동안 최다를 기록했던 뉴욕주에 40만 8천 명을 제치고 불명예스러운 1, 2위를 차지했습니다. 오늘 뉴욕타임스는 어제 하루 동안 전국에서 69,707명의 신규 환자가 나와 총 환자는 398만 100명으로 증가했으며 이 같은 확산 추세가 계속되면 오늘을 기점으로 총 환자는 400만 명선을 돌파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어제 하루 병원 입원 환자는 59,628명으로 3개월 만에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이 신규 입원 환자 수는 지난 4월 15일 뉴욕주에서 나온 최다 기록인 59,940명과 거의 맞먹는 규모입니다. 사망자도 1,130명이 나와 5월 29일 이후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어제 최다 신규 환자가 발생한 주는 미조리, 노스다코타, 웨스트버지니아 주 등 3개 주입니다.
앨라배마, 아이다호, 텍사스 주에서는 최대 사망 건수를 기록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에서는 12,162명의 신규 환자가 나와 총 환자는 42만 2천 명으로 급증했으며 사망자는 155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201명이 사망한 텍사스 주도 사망자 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제 현재 신규 환자 발생 건수가 고착 상태를 유지하는 주는 뉴욕, 뉴저지, 커네티컷, 메인, 델라웨어 등 10개 주입니다. 신규 환자가 감소하는 주는 애리조나, 델라웨어 등 2개 주뿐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이와 관련 코로나19 사태가 더 나빠질 것임을 인정하면서도 전국적으로 검사 건수가 크게 증가했기 때문에 신규 환자도 늘고 있다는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또 마스크가 바이러스 차단 효과 있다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연방정부 차원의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법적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 앤드루 쿠오모 뉴욕 주지사는 어제 MSNBC와의 인터뷰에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코로나19 확산 억제를 위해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는 행정명령에 당장 서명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쿠오모 주지사는 마스크 착용 정책이 없으면 앞으로 4만 명의 미국인이 더 죽을 것이라며 마스크 의무화 행정명령에 서명해 한층 더 많은 지지를 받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연방정부가 제약사 화이자와 독일 바이오엔테크에서 개발 중인 코로나19 백신 6억 명 접종분을 확보했습니다. CNBC 방송은 화이자와 바이오엔테크는 보건복지부, 국방부와 19억 5천만 달러의 코로나19 백신 인도 계약을 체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계약에 따라 연방정부는 두 회사가 공동 개발한 코로나19 백신 BNT162 1억 명분을 넘겨받고 나중에 5억 명분을 추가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 백신이 대규모 3상 임상시험에서 효과와 안전성을 입증받을 경우 곧바로 미 전역으로 백신이 배달되며 미국인들은 무상으로 접종받을 수 있다고 보건복지부가 설명했습니다. 바이오엔테크의 메신저 리보핵산 기술과 화이자의 글로벌 개발 제조 역량을 결합해 만든 BNT162 백신은 기존의 다른 백신에 비해 저렴하고 쉽게 대량 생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화이자와 바이오엔테크는 최소 4종류의 실험용 백신을 시험 중이며 임상시험이 성공할 경우 빠르면 오는 10월 비상사용 승인을 신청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두 회사는 올해 말까지 전 세계에서 최대 1억 명 접종분을 생산하고 내년 말까지 추가로 13억 명분을 더 생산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옥스포드대와 다국적 제약사 아스트라제네카에서 개발하는 백신도 연내 생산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1차 임상시험에서 이들 회사가 개발 중인 백신은 항체가 형성되는 과정에서 참가자 상당수가 피로와 두통 등을 호소했지만 경미한 수준에 그쳤습니다.
연방정부가 코로나19 피해 극복을 위해 지급해온 추가 실업수당이 이달 말 만료되는 가운데 트럼프 행정부와 공화당이 실업수당을 단기 연장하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미 행정부와 의회는 지난 3월 초당적으로 합의한 2조 2천억 규모의 3차 부양책을 통해 주당 600달러씩을 추가 지급해왔습니다. 민주당은 이를 내년 1월까지로 연장해야 한다고 요구하며 지난 5월 하원에서 이 같은 내용이 포함된 5차 부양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러나 공화당은 실업수당 수령자들의 대부분이 실질 소득보다 더 많아 직장으로 돌아가길 꺼린다는 이유로 연장을 반대하며 실업수당 대신 직장 복귀 장려금 등으로 경제활동을 지원해야 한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이런 가운데 주마다 내일부터 사실상 추가 실업수당 지급이 끝나면서 당장 소득절벽 문제에 직면하게 돼 경제회복 속도가 더뎌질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코로나19 재확산으로 많은 주가 경제 재개 속도 조절에 나서면서 직장 복귀를 독려하는 것이 사실상 쉽지 않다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공화당은 현재 구체적인 액수와 기간은 정해지지 않았지만 주당 100달러와 400달러 사이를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뉴욕시가 올 가을 학기에 대면 수업과 원격 수업을 병행하겠다고 발표했던 기존 입장에서 한 발 물러나 등교 수업 여부는 가을 학기가 시작되기 직전에 결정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어제 방송에서 코로나19 상황이 스스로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9월 공립학교 가을 학기가 시작되기 전까지 대면 수업 여부를 확정하지 않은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드블라지오 시장은 지난 8일 온라인과 대면 병행 수업 계획을 밝힌 바 있지만 앤드루 쿠오모 뉴욕 주지사 등이 공립학교 재개 여부는 코로나19 확산세에 따라 신중하게 결정해야 하기 때문에 아직 대면 수업 여부를 결정해서는 안 된다며 반박하는 등 섣부른 결정이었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한편 뉴욕시 공립학교 재개 권한을 쥐고 있는 앤드루 쿠오모 뉴욕 주지사는 8월 초에 대면 수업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드블라지오 시장도 현재로서는 100만 공립학교 학생들이 안전하게 등교하는 것이 최우선이라며 코로나19 백신이 개발되기 전까지는 완전한 정상 수업이 재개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AP통신과 시카고대 여론연구센터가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응답자의 8%만 가을 학기에 초, 중, 고교에 등교를 해도 된다고 답했습니다. 반면 전체 응답자 중 31%는 가을 학기에 개학을 해서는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나머지 60%는 등교를 재개하기 위해서는 코로나19 방역 안전 대책을 일부 수정하거나 또는 대대적으로 수정해야 한다고 응답했습니다.
또 미국인 10명 중 6명은 온 오프라인 수업을 함께 시행해야 한다고 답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13일 등교를 완전히 재개하지 않은 공립학교에 대한 연방 예산 지원을 삭감하겠다며 엄포를 놓기도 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뉴욕 주정부의 재정 악화로 중산층 이하 가구를 대상으로 한 공립대 무상교육장학제도인 엑셀시어 스칼라십 운영이 중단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앤드루 쿠오모 뉴욕 주지사는 코로나19 여파로 인해 주정부가 재정 위기에 몰리면서 엑셀시어 스칼라십은 연방정부의 지원을 받지 않는 한 현재로서는 운영하기 어려운 처지에 놓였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엑셀시어 스칼라십 웹사이트에는 이번 가을 학기 스칼라십 신청이 코로나19 사태로 지연되고 있으며 수혜 자격이 축소되거나 우선순위를 다시 지정할 수 있다는 내용이 공지돼 있습니다. 뉴욕주에서는 지난 2017년부터 연 가구 소득이 10만 달러 이하 가정의 공립대학 학생들을 대상으로 무상교육을 시작했으며 2018년에는 11만 달러 이하, 2019년에는 12만 5천 달러 이하 가정의 학생들까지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단계적으로 수혜 대상을 확대해왔습니다. 또 2020-2020 회계연도에는 엑셀시어 스칼라십 수혜 자격을 현행 연가구 소득 12만 5천 달러 이하에서 앞으로 2년 동안 단계적으로 연가구 소득을 13만 5천 달러에서 15만 달러 이하까지 수혜 자격을 완화하는 방안을 포함시켰지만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해 무산됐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렌트비를 감당하기 어려운 시민들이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뉴욕시 정부가 세입자 강제 퇴거를 방지하기 위한 조치에 나섰습니다. 빌 드블라지오 뉴욕시장은 심화되고 있는 주거 문제 해결을 위해 임대인 임차인 중재 프로젝트 Citywide Landlord Tenant Mediation Project를 시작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렌트로 인한 갈등을 겪고 있는 임대인과 임차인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 법원이 아닌 환경에서 시 정부의 중재와 법률 지원 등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우선 뉴욕주 5개 borough 내 코로나19 피해 정도가 가장 큰 27개 지역에 우선적으로 적용되며 변호사를 고용하기 어려운 임차인과 소규모 임대인이 먼저 이 제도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비영리 단체인 지역사회 분쟁 해결센터가 전체 프로젝트를 관리하고 케이스 파악, 중재 세션 개최, 사후 관리와 모니터링 등을 담당하게 됩니다. 현재 뉴욕주에서는 6월 20일까지였던 세입자 강제 퇴거 금지 규정이 8월 20까지로 한 차례 연기된 상황입니다. 하지만 대상을 실업수당 유자격자 또는 코로나19 팬데믹 하에서 경제적 어려움에 처한 자 등으로 제한하고 landlord가 법원에 임차인에 대한 퇴거를 신청하는 것을 금지하지 않고 있어 한계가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뉴욕 주에서는 퇴거 명령을 8월 20일까지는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많은 분들이 그럼 8월 20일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또 그 전에 landlord들이 자꾸 돈을 내라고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문의가 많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지금 거의 폭풍 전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너무나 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지금 나라에서도 어떠한 조치를 취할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특히 커머셜 리스인 경우에는 최근에 한 1, 2주일 사이에 많은 분들의 지금 태도가 좀 바뀌셨는데요. 그 이전에는 landlord와 협상을 해서 어떻게든 밀린 렌트비를 탕감받거나 또는 줄여서 비즈니스를 운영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한 2주일 전부터는 지금 분위기가 바뀌어져서 새로 비즈니스를 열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매출이 떨어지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비즈니스를 운영할지 못할지에 대한 그러한 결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앞으로 많은 경제적인 문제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뉴욕시 최근 조사에 따르면 가장 큰 피해를 입은 지역사회 주민들의 대다수는 직면한 가장 큰 문제로 렌트 부담을 꼽았습니다. 내년 미국의 합법 이민 규모가 오바마 행정부 때의 절반 수준으로 감소하고 이로 인해 미국은 경제 침체와 노동력 부족에 시달리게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경제전문지 포브스지는 미국 정책재단의 보고서를 인용해 트럼프 행정부의 합법 이민 축소 시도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정책재단은 미국의 내년 합법 이민 규모는 60만 1,660명이 될 것으로 예상했는데 이는 오바마 대통령 임기 말인 지난 2016년 118만 3,505명에 비해 무려 49%나 감소한 것입니다. 포브스는 트럼프 행정부가 지난 4년간 지속적으로 이민 제한 및 이민 축소 정책을 펼쳐 합법 이민이 급감했으나 트럼프 행정부의 합법 이민 규모 축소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며 결국 내년까지 합법 이민 규모가 지난 2016년에 비해 절반 수준으로 떨어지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가장 큰 폭으로 이민 규모가 감소하는 부분은 가족 이민으로 쿼타 제한을 받는 순위별 가족 초청 이민은 내년 1만 9천 명 선으로 급감해 92% 줄게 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2016년 가족 초청 이민은 23만 8,087명이었습니다. 시민권자의 직계 가족 초청도 2016년 56만 6,706명에서 53%가 감소해 2021년 26만 9천 명 선으로 떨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역대 최저 수준인 주택 모기지 금리가 올 연말 2.75%까지 더 떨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낮은 모기지 금리에 따른 주택시장 호황은 코로나19 사태 속 미국 경제의 주요 버팀목이 되고 있습니다. 일부 언론은 연방 국책 모기지 업체인 패니메이가 3개월 전 3%의 벽을 깨고 내려온 모기지 금리가 올해 연말까지 2.75%로 떨어질 것으로 예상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주택시장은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초저금리 효과로 호황을 누리면서 상승세를 탈 것으로 예상됩니다. 금융업체 패니메이의 더그 던컨 수석 경제학자는 올해 연말까지 30년 만기 모기지 고정금리가 2.75%까지 떨어지는 현실을 실제로 보게 될 수 있을 것이라며 신용 점수가 좋을 경우 이보다 훨씬 더 낮은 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30년 만기 모기지 평균 고정금리는 이달 16일 기준 2.98%를 기록했습니다. 1971년 통계가 작성되기 시작한 이후 역대 최저 수준입니다. 3월 이후 모기지 고정금리가 최저치를 기록하면서 주택 구매 수요자들의 대출과 기존 주택 소유주들의 재융자 신청 러쉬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인 부동산 업계 관계자들은 적어도 저금리 모기지가 한인 주택시장에도 일정하게 활력소 역할을 해 연말 주택시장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택시장 전망과 관련해서는 부정론도 공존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일간지 소식입니다. 뉴욕타임스 탑 기사를 보겠습니다. GOP infighting exposes hurdles to a rescue plan. $1 trillion in virus aid. Senators near a deal on an opening offer for the Democrats. After three marathon days of talks, Senate Republican leaders and White House officials expressed confidence on Wednesday evening that they had reached an agreement in principle on a proposal that would dole out more than $100 billion to schools, send additional checks directly to Americans, and provide $16 billion for states to conduct testing and contact tracing. But some of the biggest issues, including what to do with enhanced unemployment insurance and Mr. Trump's payroll tax cut idea, were not finalized. 3일간의 회담 후 상원 공화당 지도자들과 백악관 관리들은 어제 저녁 학교에 1,000억 달러 이상을 지원하고 2차적으로 현금을 지원하고 각 주가 코로나 바이러스 테스트와 역학 조사를 할 수 있도록 160억 달러를 제공하는 제안에 원칙적으로 합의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실업수당 연장과 트럼프 대통령의 감세안 등 가장 큰 쟁점들 중 일부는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In a sign of their differences, some Republican senators suggested at one point Wednesday that they might pursue a short-term expansion of the enhanced unemployment benefits expiring next week to buy more time to reach a final agreement. Even that idea sparked infighting. Conservatives loathe the extra $600 per week benefit, regarding it as disincentive to work, and the White House chief a planned pandit. 일부 공화당 상원의원들은 어제 최종 합의에 도달하지 못했고 시간을 벌기 위해 이번 주에 만료되는 추가 실업수당의 단기 연장을 추진할 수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심지어 이 아이디어조차도 내부 관계자들 사이에 이견을 보였습니다. 백악관 비서실장은 주당 600달러의 추가 혜택이 노동자들이 일하는 것을 주저하게 한다고 밝히며 반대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And Republicans have not even begun to negotiate with Democrats, who are pushing for a rescue package three times as large. 그리고 공화당은 세 배나 큰 규모의 구제책을 추진하고 있는 민주당원들과 협상조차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Republicans had hoped not to find themselves here at all. After passing the $2.2 trillion stimulus law, they hit pause. As Senator Mitch McConnell of Kentucky, the majority leader, repeatedly said, on another economic rescue package, predicting that the virus would subside and a far less expansive measure would be needed this summer. 공화당원들은 2조 2천억 달러 규모의 경기 부양법을 통과시킨 후 추가 경기 부양책 논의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다수당 지도자인 켄터키주의 미치 맥코널 상원의원은 올 여름 바이러스가 가라앉게 되고 훨씬 더 상황이 나아질 것으로 예상한다고 거듭 말했습니다. 뉴욕 포스트 top 기사를 보겠습니다. Drinktator. Drink와 dictator 단어를 합쳐서 쿠오모 주지사가 음료에 대한 독재자라고 합니다. Generalissimo Cuomo orders us to buy food, not just chips, at bars. Generalissimo는 이탈리아어로 제일 높은 군인을 뜻합니다. 쿠오모 주지사는 가이드라인에 있는 음식들을 주문해야 술을 마실 수 있다고 합니다. 1달러 쿠오모 chips는 해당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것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면, After Governor Cuomo said that bars couldn't serve alcohol without food, some establishments introduced $1 Cuomo chips. As a loophole, no good, the state liquor authority said this week, introducing a list of guidelines of food bars must serve to discourage loitering and crowding. 쿠오모 주지사가 음식 없이 술을 낼 수 없다고 하자 일부 업소는 1달러짜리 쿠오모 칩을 내놨습니다. 뉴욕주 주류 당국은 이번 주에 술을 판매하는 음식점의 새 가이드라인은 붐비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주요신문 헤드라인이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H-1B를 포함한 취업비자 발급을 중단한 가운데 상공회의소 등 기업을 대표하는 단체들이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소송에 따르면 수십만 명의 미국 취업 희망자에게 영향을 미친 이 조치는 트럼프 행정부가 권한을 넘어선 것이라고 주장하고 중요한 업무를 담당하는 노동자들의 미국 입국을 제한함으로써 미국 경제에 피해를 준다고 설명했습니다. 노동부는 오늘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142만 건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전주 131만 건에서 10만 9천 건 늘어난 것으로 16주 만에 처음으로 다시 증가세를 보인 것입니다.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가 한창이던 3월 말부터 4월 초 사이 600만 건을 넘나들다 이후 조금씩 감소세를 보여왔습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미주지역 본부에 따르면 2017년부터 2019년까지 3년 동안 미국의 한국 농식품 수입 거부 건수는 222건에서 141건으로 해마다 14%씩 줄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국에서 수출 농식품의 경우에는 FDA의 까다로운 수입식품 규정을 준수해야 하며 위반할 경우에는 수입 경보 적색 리스트 품목으로 분류돼 통관 시 바로 압류되거나 영구적으로 수입이 거부되는 경우도 발생하게 됩니다. 뉴저지주의 요가, 필라테스, 무술학원에서 실내 수업 재개가 조건부로 허용됐습니다. 필 머피 뉴저지 주지사는 최근 발표한 스포츠 훈련과 연습 허용 행정명령과 관련해 요가, 필라테스, 무술학원의 실내 수업도 포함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정원의 25% 이하만 입장을 허용하는 조건으로 이들 학원의 실내 수업이 정식으로 가능해졌습니다. 아울러 실내에서 사람 간 접촉이 있는 훈련과 스파링 등은 여전히 금지됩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Creative Media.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요즘은 누가 더 힘들다고 말하기 어려울 만큼 모두가 힘든 상황입니다. 어려운 만큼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희망을 잃지 말고 위기를 헤쳐나가야겠습니다. 오늘도 KBTV News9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